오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고 우리 교회는 창립 12주년 기념주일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 벧엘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절기상 예수님은 지난 주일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날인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사람을 처형하는 방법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행해지던 방법은 아닙니다. 십자가형은 로마인들이 사용하던 방법입니다. 로마인들이 아주 흉악한 범죄자 또는 국가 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사람들을 처형하기 위해 만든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런 면에서 로마의 정치인들은 예수님을 민중을 선동해서 모반을 시도한 죄목으로 십자가형에 처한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율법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어느 쪽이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경악할 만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기치 않았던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제자들의 신앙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스승의 비참한 죽음 앞에서 그들이 지난 3년 동안 쌓아왔고 가졌던 신앙과 희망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1장에서 보여주듯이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은 바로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시야에서 예수님도 사라졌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 제자들이 다시 등장합니다. 베드로가 다른 사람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주님을 배신하고 제일 먼저 도망갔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그 겁쟁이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 공공연히 나타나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입으라고 외칩니다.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설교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 수가 하루에 3,000명에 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
베드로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괴롭히고 쫓아가고 옥에 가두고 죽이는 것이 삶의 의미이고 목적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원래 이름 사울입니다. 그런데 그도 변했습니다. 핍박자 사울이 전도자 바울로 변화되어서 순교하기까지 충성을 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역사에 큰 획을 긋는 위대한 사도로 변화됩니다. 다른 제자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던 믿음의 사람들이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나타났습니다. 쉽게 배신하던 사람들이 이제 목숨을 걸고 신의를 지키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나타났습니다. 자기만 살겠다고 스승도 버렸던 사람들이 이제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결국 그들이 초대교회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그 답을 한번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주일 새벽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몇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은 안식일 바로 전날입니다. 요일로 하면 금요일입니다. 그들의 전통대로 안식일을 더럽히지 않으려면 십자가에 달린 시체들을 빨리 내려서 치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간은 오후 3시경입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있으면 해가 지고 해가 지면 안식일이 시작합니다. 그런 까닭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의 시체를 격식을 갖추어서 장례를 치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대충대충 해서 무덤에 넣었을 것입니다. 그 광경을 다 지켜본 막달라 마리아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주님이 돌아가시는 건 어쩔 수 없다 해도 이렇게 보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밤잠을 자지 못하고 이런 궁리 저런 궁리를 했습니다. 안식일만 지나면 향례를 가지고 가서 내가 다시 제대로 장례를 치러드려야 되겠다, 수의라도 제대로 입혀서 보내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렇게 기다리다가 안식일이 지났을 때 그녀는 향료를 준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것입니다.
사실은 그녀의 걱정은 무덤 문을 막고 있는 큰 돌을 어떻게 굴려서 치울 수 있을까, 그것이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걱정한 것과는 달리 무덤에 도착했을 때 이미 그 큰 돌은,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은 치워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고 지금 그들 앞에 있는 것은 빈 무덤뿐이었습니다. 빈 무덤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떻게든 무덤에 가서 예수님 시신을 제대로 해서 장례를 치러드려야겠다, 그 생각으로 갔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덤 문은 열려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 계셨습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도, 로마 황제가 아무도 들어가면 안 된다고 찍어놓은 인봉도, 로마 군대의 힘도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생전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막달라 마리아나 함께 간 여인들이나 누구도 주님의 부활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나중에 와서 빈 무덤을 눈으로 확인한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까지도 빈 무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결코 믿지 않았습니다. 빈 무덤을 자신들의 눈으로 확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셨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믿음은 전혀 생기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실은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은 빈 무덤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빈 무덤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을 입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성경은 당시의 증인들이 겪은 그 놀라운 사실들을 있는 그대로 기술했을 뿐입니다. 그러면 질문이 생깁니다. 제자들이 빈 무덤을 보고 부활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 그들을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시킨 것일까요? 세상에 기적이 많이 있겠지만 사람이 변하는 것만큼 어렵고 큰 기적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제대로 변했습니다. 그 기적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정말로 만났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것 외에는 이 놀라운 변화를, 이 기적을 설명할 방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자신의 눈으로 뛰어가서 빈 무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부활 외에는 시체가 옮겨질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빈 무덤을 확인한 베드로는 바로 옛날 생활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정신 차리고 다시 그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이런 것 전혀 없습니다. 아무 감흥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빈 무덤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로 옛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제일 먼저 고기 잡으러 돌아간 사람이 베드로입니다.